지금 얼굴이 너무 흑감자 같다.
Hello.
컬러에서는 쿨 톤의 핑크 톤의 컬러로 갑니다. 온도감에서는 좀 차이가 큰 편이에요.
어, 네.
가장 고명도의 여쿨 라이트 톤 컬러고요. 중간에 브라이트 톤, 어두운 저명도의 컬러로 갑니다. 근데 아예 어두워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, 사실.
음,
Worst는 이제 여기서 이번에는 웜 쿨 다시 비교할게요. Cool tone,
음, 음,
warm tone. 온도감이 좀 중요한 편이거든요. 오늘 입은 것 같은 쨍한 고채도에서 흰색 한 방울 섞고요.
음, 괜찮나요?
이 정도도 예뻐요. 되게 깔끔하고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.
음,
완전 저채도로 가게 되면 하얘지긴 하지만 약간 창백해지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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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라이트 톤이거든요. 여쿨 라이트, 여쿨 툴까지 갑니다. 이런 고채도 너무 잘 어울려요.
음,
1등, 2등, 웜 톤의 블루 컬러고요.
어,
쿨 톤의 블루 컬러입니다.
어,
온도감은 확신의 쿨이에요.
아,
중간 블루, 저명도의 블루, 여기에서 흰색 한 방울, 흰색 두 방울.
음,
블루에서는 또 채도를 그렇게 안 타네요.
음,
근데 이렇게 쿨 톤이신 분들한테 뜨거운 옐로우 컬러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서 중간에 이런 뉴트럴 컬러가 예쁜지 아니면 좀 더 푸른기가 들어가도 좋은지.
어머. <laughs> 음, 음, 음,
뉴트럴로 갔을 때 화사해져요. 너무 노란기가 많이 도는 웜 톤으로 가게 되면 뜨거워지죠.
어, 네.
밝은 레몬 컬러 너무 예쁘고 화사하게 잘 봤고요.
음,
그리고 저명도의 <laughs> 컬러 옐로우에서는 특히나 이런 노란기 돌고 어두운 옐로우, 이런 올리브 컬러도 되도록이면 <laughs> 입을 일이 없다고 하면 이런 컬러들 자체는 좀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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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두운 yellow, worst. 고채도의 옐로우,
음,
채도 살짝 뺐을 때, 채도 빠졌을 때 <laughs> 사실상 명도는 좀 많이 타거든요.
음, 음, 네.
명도, 색의 밝기랑 온도감을 이렇게 바꿨을 때는 얼굴의 색 차이가 휙휙 나는데 사실상 채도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베스트는 밝으면서 요런 쨍한 컬러, 노란기가 도는 연두색 컬러, 푸른기가 도는 컬러.
음, 음,
일단은 연두색 자체가 <laughs> 우리한테 올라왔을 때 베스트 컬러는 아니에요. <laughs> 노란기 도는 것보다는 푸른기에서 좀 더 깔끔해지긴 하지만 초록색 자체가 <laughs> 초록색보다는 우리 앞에 예쁜 컬러가 너무 많았어서 굳이 초록색은
음, <laughs> 음, <laughs> 음,
이 컬러에서 약간 빨개지죠.
네.
웜 톤의 컬러에서는 좀 붉어지고 쿨 톤으로 갔을 때 좀 더 약간 더 이런 홍조기가 정돈이 됩니다.
음,
그래서 모든 색을 통틀어서 약간 푸르딩딩 해줘야 돼요. 색 자체는.
음,
근데 이런 연보라도 나쁘지 않은데요?
음,
1번 흰색 살짝 섞었을 때 오히려 근데 보라색으로 갈 때는 이 정도의 고채도로 가버리게 되는 것보다 살짝 힘을 풀어줬을 때 훨씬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흰기가 좀 많이 들어갔을 때도 나쁘지 않아요.
음.
1번, 2번, <laughs> 3번.
어. <laughs> 어,
보라? 이 정도의 보라도 무난해요.
아, 그래요?
무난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근데 worst는 이 비비드 톤이라고 표현하는 섞이지 않은 쨍한 색깔은 되도록 피해주시고 밝은 컬러, 약간 힘 빠진 컬러, 여쿨 라이트의 정석이긴 해요.
음. 아, 그래요?
약간 맑은 컬러, 이런 소라색 너무 잘 맞고요.
음,
약간 탁해지게끔 섞어볼게요.
음,
지금 왼쪽 오른쪽 반 나눠놓은 것처럼 약간 피부 톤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.
음, 음,
맑은 컬러로 갔을 때 훨씬 더 좋습니다.
음,
그리고 같은 맑은 색깔에서도 어두워지는 저명도의 컬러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어버리면서 오히려 이쪽 광대가 좀 더 부각이 되죠.
음, 음,
반면에 밝은 컬러에서는 이쪽 라인이 훨씬 더 부드러워 보입니다. 명도는 확신의 고명도의 컬러를 가지신 분이고 섞이지 않은 맑은 색깔에서 이번엔 회색을 섞어요.
음, 음,
많이 칙칙해져요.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보다 약간 한 두세 살 정도 성숙해져 버릴 수 있다.
어,
<laughs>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회기 섞인 컬러의 의상 피해주시고, 그리고 질감을 연출을 할 때에도 피부 표현을 연출할 때에도 매트한 것보다는 약간 글로시하게, 안에 화이트를 입고 겉에 블랙을 레이어드해서 입는다든지 그런 스타일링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tone on tone으로 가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해져요.
아, 음, 음.
쿨 톤 그리고 봄 웜 톤이 이쪽이거든요.
<gasps> 어머.
너무 노래져서.
<laughs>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밝고 맑은 색깔이에요.
어.
이런 애들이 베스트. 이거 이렇게 목걸이 씌우는 거죠.
주인 저기 목에다 쓰고 벌 받잖아.
아니면 안아버릴래요?
이게 너무 잘 나온다.